오늘도 멍하니 인터넷 강의를 보고 있는 준호. 준호는 몇 년째 공무원 준비를 하는 바람에 영혼이 출타 중인 상태예요. <laughs> 그러다 준호는 몰래 담배 피는 고딩들을 발견합니다.
누가 담배 피냐?
야, 이 쫄보들 도망갔어. <laughs> 이렇게 준호는 고딩들의 코 묻은 담배를 주워들고 아주 맛있게 담배를 피는데,
저번에도 아저씨 훔쳐폈죠?
야, 이씨 걸렸다. <laughs> 아니 근데 고딩들이 이렇게 사가도 되는 거야? <laughs> 한 명은 탈모가 있고 옆에 친구는 벌써 사십 대예요. <laughs> 그래도 준호는 고딩들에게 훈계를 하려는데,
야, 그리고 애들이 담배 피면 돼, 안 돼?
어른이 학생들 물건 훔치면 돼, 안 돼?
야, 이놈들 강한데? <laughs>
새끼가 이거 반말을. 새끼 어디 학교야?
학교 알아서 뭐 하게요?
아는 경찰한테 전화해가지고 니네 학교 전화하라고 한다.
이 아저씨 완전 적폐네, 적폐. 뭐 경찰에 전화해서 왜라고?
공부 좀 했냐?
아저씨는 뭐 공부 잘해가지고 애들 담배나 이렇게 훔쳐폈어요? 아니 집에서 존나 백수질하다 쳐 나온 거 같이 생겨가지고. 아 뭔데 이 찐따 같은 치어스는 진짜. 에? 뭐 락커예요, 락커?
와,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냐?
여기서 맨날 담배 피는 사람이 그쪽이세요?
하지만 준호는 졸지에 담배쟁이로 몰리고.
가지고 살 수가 없어 정말.
아, 저 오늘 여기서 담배 처음 폈어요. 그지? 이 새끼들이 여기서 자꾸 담배 피니까 교육을 좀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니네들 이거 담배 압수다.
압수요? 아니 저희, 저희 담배 아닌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너, 얘 너 민석이 아니니?
아니 이 아저씨가 담배 사피게 돈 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아니 이놈은 진짜 뭐야. <laughs>
그렇지. 민석이가 어떤 학생인지 아세요? 반장에다가 전교 일 등 하는 애야.
와, 반장에 전교 일 등이래. 알고 보니까 얘네들 전교 일, 이, 삼 등이었어. <laughs>
이 전교 일 등 하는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담배 더 핍니다.
전교 일 등 해봤어요? 내가 아는 경찰관 불러다가 연행해버릴 거니까. 어딜 가? 애들 돈 주고 가.
어쩌라고? 응?
좋게 좋게 끝내. 빨리 줘요 담배 학교 가게.
이 새끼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어?
결국 아무 죄 없는 준호만 물벼락을 맞습니다.
야, 야, 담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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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야.
한편 준호의 여친 아영이는 준호를 뒷바라지한다고 부동산 일을 돕고 있었죠.
티비를 두고.
그리고 아영이도 속이 타들어가는 건 마찬가지였어요.
저희 좀만 더 둘러봐도 되죠?
그럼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갑갑한 마음에 아영이는 담배를 꺼내드는데,
아영아.
어머, 교수님.
사실 아영이는 미술 작가였지만 생계 때문에 작가 일도 그만둔 상태였습니다.
야, 스승일 할 때 너네 동기들 다 왔는데 너하고 준호만 안 보이길래 무슨 일이 있나 했다. 그리고 전시를 하면 한다고 연락을 하고 그래야지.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저 이제 그림 안 그려요.
이렇게 자신의 꿈을 접은 아영이는 계속되는 준호의 낙방에 한숨만 나오고, 준호는 배달 일을 끝내고 찾아옵니다.
야, 오래 기다렸어.
배달하고 온 거야?
하나 들고 왔어.
간만에 친구들이 모이는 자리에 아영이는 대충 입고 온 준호가 더 허름해 보였어요.
잠깐만.
어.
어이가 없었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야, 이 분위기 아시죠? <laughs> 분명히 눈치 없는 친구들이 준호한테 뭐라 그럽니다.
준호 너 시험을 언제 붙냐? 어, 붙으면 소고기 산다며.
나
아니 소고기 안 먹어도 되니까 그건 좀 제발 좀 붙어라. 아 평생 소원이다. <laughs>
이번에 시험 말도 안 되게 어렵게 나왔어. 무슨 변별력 높이느니 어쩌느니 해서.
아, 나라가 일 잘하는 거네 그런 거면. 어? <laughs>
거기다가 준호는 아영이에게 친구들에게 빌붙는 추태를 보여줘요.
어디가?
담배나 하나 피게.
야, 나도 같이 가.
담배 있냐?
없어, 없어.
넌 평생 담배를 산 적이 있어? 어?
가는 길에 내려줄게요. 타요.
<laughs> 아니에요. 잠시 들를 곳이 있어서요. 먼저 들어가세요.
우리 어디 가? 가는 길에 뭐 태워준다는데 같이 가지. 뭐 택시비 나오게.
택시비 네가 내?
야, 말을 무슨 좀 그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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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같이 가! 야, 어디 가? 오만 원 벌려면 배달 몇 번 돌아야 되는지 아니?
참다 못한 아영이는 준호에게 공부에 집중하라고 하죠.
지금 당장 돈 안 벌어도 되니까 당분간은 시험만 준비하자. 그거 안 했으면 시험 붙었을 수도 있잖아.
나 진짜 붙을게. 요즘 감이 좋다.
아,
그리고 아영이는 라면을 먹는 준호에게 끔찍한 복수를 준비합니다.
야.
그것은 바로
나 한 입만.
형제간에도 칼부림을 하게 만드는 라면 한 입만이었어요. <laughs> 야, 이거 여친인데 줘야 돼 말아야 돼.
야.
와, 한 입에 다 처먹었어. <laughs>
야, 아, 한 입만 먹.
한 입 맞잖아.
아이씨, 야!
아니 근데 준호가 공부를 얼마나 안 하길래 이러는 건가요? 그리고 준호는 도서관에 나가기로 하는데,
어, 여보세요. 야, 어쩐 일이냐?
야, 이 친구가 플스를 들고 왔어. <laughs>
야, 넌 그걸 맨날 그거 들고 다니냐?
굉장히 소중한 거야 나한테.
아니 도서관 간다며.
봐봐.
야, 여기 씨씨티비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어, 도서 왔어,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끊어, 끊어. 어.
그러나 갑자기 아영이가 들이닥치고,
야, 들어, 야, 들어, 숨어, 숨어, 숨어!
이에 아영이의 억장은 무너지죠.
도서관이라며. 도서관이라며 공부만 열심히 하랬잖아. 야, 그것마저 열심히 안 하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아영 씨.
야, 이놈은 뭐야.
내가 너랑 결혼하겠다고 나 하고 싶은 것도 포기하고 이렇게 일하는데 너 나한테 안 미안하니?
<laughs>
아, 아영아, 도서관 가면 되잖아. 야, 정하늘, 너 빨리 가.
내가 너 밥 사 먹으라고 카드도 줘. 도대체 뭐가 부족한데? 야, 내가 네 엄마야? 하나하나 다 챙겨줘야 돼?
아이, 진짜 좀 그만해, 좀 그만! 야, 정하늘, 너도 빨리 가!
어디서 성질이야, 이 새끼가!
결국 준호는 아영이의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알았으니까 이따 꺼져.
야, 아영아. 야, 아영아, 아영아. 야, 아영아, 아영아.
이렇게 준호와 아영이 커플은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 먹다 버린 퉁퉁 부른 라면처럼 끝을 맺습니다.
형, 안주.
아영이의 집에서 쫓겨난 준호는 아는 동생의 술집에서 알바를 하는데요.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여기서 준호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의 커플을 보게 됩니다.
아, 네.
뭐야, 쟤들 오늘 깨지겠구만. 예상대로 이 커플은 길거리에서 쫑이 나요.
아, 어디가?
아, 진짜 왜 이러지? 아.
며칠 뒤 의외의 인물이 찾아오는데 바로 저번에 남친이랑 깨졌던 안나입니다.
예, 들, 들어오세요. 예.
그런데 안나는 준호에게 같이 술을 먹자고 해요.
사장님,
아, 사장님이 이분입니다. 예.
저 때문에 마감 못 하시는 거면 같이 한잔 하실래요?
제가 사겠습니다. 와.
저 좀 웃겼죠?
그리고 의외로 준호와 안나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뭐가요?
대학생인 안나는 직장인 남친을
오래 만났어요?
이백 일쯤 만났나?
만나고 주눅이 들었던 거예요.
안 맞아.
자세히는 못 봤는데 훤칠하신 것 같던데.
겉으로는 멀쩡하잖아요. 걔 진짜 사이코예요. 그거 알죠? 난 대학생이고 진 돈 벌고 하니까 지가 좀 더 위에 있다는 생각을 하나 봐요.
그런 사람들이 있, 있죠.
오빠는 만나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언제 헤어졌어요?
세 달 정도 됐나.
그 언니 직업은?
부동산 중개요.
누가 주도권을 가졌을지는 안 봐도 딱 각이 나오네.
매번 시험에 이제 계속 떨어지는 게 이제 반복이 되니까 잘못한 게 많아요, 제가. 네.
아유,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풀이 죽어? 자, 파이팅!
아, 파이팅! 코리아 파이팅!
이에 안나는 준호에게 관심을 갖는데,
우리 내일도 볼래요?
네, 네, 그래요.
갈게요. 가요.
아니, 뭐 번호도 없는데 내일 뭘, 뭘 어떻게 봐요?
야이씨, 전화번호는 안 주고 갔어. <laughs> 한편 아영이는 손님에게 사무실을 소개해주러 부랴부랴 달려나가는데요.
안녕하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 경일이라는 사람은 부동산 사람에게 커피를 챙겨줄 만큼 스윗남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혹시 커피 드시면 산미 있는 거 괜찮으세요?
아우, 뭐 이런 걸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거기다가 경일은 넓은 사무실을 찾을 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 혹시 어떤 업종이세요?
아, 뭐 그냥 여러 가지 에이아이 연구하고요. 프로그램 만드는 일이에요.
음, 직원도 꽤 있으시고요?
<laughs> 아니요. 열 명 정도밖에 안 돼요. 좀 둘러봐도 될까요?
그럼요. 둘러보세요. 편하게.
아영이는 경일을 보면서 준호와 정반대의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죠.
그럼 조심히 가시고 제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연락주세요.
예.
네.
그런데 경일은 사무실에 지갑을 놓고 가고
네.
어, 이걸 놓고 갔더라고? 음, 애인 거야?
아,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이 일로 인해 아영이는 경일과 다시 연락을 하게 돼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지갑을 두고 가셔서요. 괜찮으시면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예, 그럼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계신 곳으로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친구들과 있는 자리에 경일이 찾아오는데
아, 걔 진짜 난놈이다. 그래서
뭐야, 남자야? 뭐야, 남잔데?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시간 괜찮으시면 친절한 우리 아영 씨랑 와인 한 잔만 하고 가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다 유부녀라 얘만 싱글.
다음에 제가 자리 한번 만들겠습니다. 뭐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왜요?
아, 제가 아는 형이 하는 레스토랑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잘해주실 거예요.
어머머머, 이렇게 sweet한 남자가 있었다니.
네, 가볼게요. 좋은 시간 되세요.
결국 경일은 아영이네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고 그 뒤에도 아영이는 경일과 따로 만나기까지 해요.
여기 어때요?
어, 이런 분위기 진짜 좋아해요.
미술하고 부동산은 아예 다른 일 같은데?
네, 어쩌다 보니까. <laughs>
어, 불편하시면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이거 한잔하고 얘기해 드릴게요. 그때 만나던 친구가 시험 공부하던 애였거든요.
언제 헤어졌는데요?
어, 얼마 안 됐어요. 너무 그냥 편한 거?
익숙함.
네, 그 익숙함에 좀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서로 상처나고 곪아가는데도 무신경하게 넘기고 모른 척하고.
그리고 안 그래도 이미지가 좋던 경일은 입에 꿀까지 바릅니다.
서로 좋았던 기억을 이 약 한 알이라고 쳐보자고요. 상대한테 정 떨어지고 미워지고 그럴 때 이 약을 한 알 먹고 자요. 그렇게 푹 자고 일어나면 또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냥 아영 씨는 그때 헤어질 용기가 없었던 걸로 합시다.
하, <laughs> 모르겠다. <laughs>
예, 이거라도 좀 쥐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야, 같은 남자지만 이 경일이가 참 sweet하고 괜찮은 남자네요.
아영 씨,
이렇게 준호 때문에 항상 그늘졌던 아영이의 얼굴에 다시 웃음꽃이 핍니다.
지금 생각나는 좋은 사람 없으면 저랑 만나볼래요?
아잉 뭐야, 빨리 대답해. 뭘 고민하고 있어.
내일 또 봐요.
한편 안나를 만난 준호에게도 햇살이 비춰오는데요.
들어보니까 그 언니는 오빠를 배려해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자기 위주였던 거지.
그렇게 마음 먹게 한 내 잘못도 크지.
자존감이 바닥을 친 준호에게 안나는 색다른 방식으로 위로를 해줍니다.
안 되니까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 거였는데.
공부가 안 되면 다른 걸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단순히 생각해. 오빠는 그냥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억지로 붙들고 있었던 거야.
야이씨, <laughs> 공부 못하니까 공부를 하지 말래. <laughs>
나는 내 남자친구가 닭을 튀겨도 좋고 배달하는 직업도 좋아. 그냥 오빠가 누굴 먹여 살리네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서로 감정 속이면서 만나지 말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한테 그날.
오빠 어디가 마음에 들었냐고? 쫌생이 같진 않고 헐랭이 같아서?
그렇습니다. 한 번 사귀었다고 끝까지 가고 헤어졌다고 절절매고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아영이와 준호는 각각 똥차를 보내고 제 짝에 맞는 새 차로 갈아타게 되죠.
어, 이수야.
하지만 행복할 것만 같던 아영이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지는데,
어, 아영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영아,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만나는 사람 없다고. 진짜야. 집사람이랑 이혼 소송 중이고 도장만 찍으면 돼.
야 뭐야, 경일이 이 새끼 유부남이었어.
저 혹시 누구... 이 새끼한테 물어보세요.
와, 어쩐지 여자랑 대화하는 스킬이 어, 장난 아니더라고.
기대하겠습니다. 멋있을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행복하기만 할 것 같았던 아영이의 새 연애는 산산조각 나게 되죠.
아영아.
시간은 흘러 서로가 잊혀갈 때쯤 준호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와요.
아, 죄송한데 누구시죠?
내 태블릿 아직 가지고 있지?
바로 아영이의 전화였습니다.
아님 지금 내가 바로 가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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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가는 길에 들릴게. 어, 어디로 가면 돼?
그래서 준호는 헤어진 후 처음으로 아영이를 만나요.
어, 잠깐만.
몇 년을 지지고 볶고 사귀었던 준호와 아영이지만 깊은 적막만이 흐릅니다.
우리 헤어진 지 얼마나 됐지?
과연 헤어지고 다시 만난 이 둘은 어떤 대화를 하게 될까요?
근데 너 되게 이기적이다. 어?
고시 공부 기다리는 거 힘들다고 몇 번 헤어지자고 내가 했지. 기다린다며. 어? 그러다 지친 거 아니냐? 네가 뱉은 말 지키려고 오기 부리다 지친 거 아니냐고.
백 번 말할 시간에 공부를 좀 더 하지 그랬어. 네가 그때 고민 많이 했다고 얘기하는 건 과거 미화고 합리화야. 그리고 이 상황에서 고민했다고 얘기하는 그 자체가 너 지금 여자친구한테 죄 짓는 거야. 너 지금 만나는 애한테 최선은 다하고 있니?
최선 다하고 있고, 어? 좋아 죽겠거든.
그런 감정 무뎌지면 빨리 헤어져 줘라. 걔 미래를 위해서.
말을 말자. 나도 그림 계속 그렸으면 어땠을까? 또 후회했겠지 뭐.
구텐탁! 영화보다 재밌는 병맛 리뷰 구불입니다. 어쩌면 우린 헤어졌는지 모른다. 연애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영화입니다. 특히 공시생, 취업 준비하는 분들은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될거 같아요. 저도 예전에 연애할 때... 아, 난 유부남이구나. <laughs> 저도 취업 준비를 할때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굉장히 암울했었거든요. 그래서 연애도 포기하고 전반적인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주인공 준호도 그렇게 내려놓고 지낸 것 같은데 이게 연애할 때는 좀 다르죠. 어느 정도 긴장도 하고 무드도 잡고 했어야 했는데 여자친구에게 너무 좀 철없고 편하게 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영이는
나 한 입만.
야, 한 입이!
라면을 왜 한 입에 다 처먹어서. 그리고 아영이는 준호의 합격을 위해서 왜 본인의 꿈을 접습니까? <laughs> 준호는 알아서 공부하라 그러고 아영이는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야죠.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뭐 돈 없어도 준호는 돈 없는 대학생 만나서 연애 잘 하잖아요. 아, 근데 아영이는 준호랑 결혼까지 생각했었구나. <laughs> 아, 미안합니다. 제가 오지랖이 흘러 넘쳤네요. <laughs> 아니, 그럼 이건 누구 잘못이야? <laughs> 아, 헤어지는데 잘잘못 따지긴 그렇고 그냥 아영이는 결혼까지 생각해서 연애를 현실적으로 본 것 같고 준호는 사실 결혼 생각이 없었다. <laughs> 이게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 그렇게 안 맞는데 결혼까지 해야 될까요? 안 맞으면 헤어져야죠. 준호가 공무원이 됐어도 그리 행복한 부부가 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구불도 제 짝이 있듯이 사람도 자기 짝이 있습니다. 똥차 가고 스포츠카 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나의 연애 전선이 괜찮은 상황인지 점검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연애와 결혼 사이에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어쩌면 우리 헤어졌는지 모른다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라면을 한 입만 달라고 하면 안 되는 이유, 안 맞으면 빨리 헤어지라는 큰 교훈을 담고 있는 영화 똥차 가고 스포츠카 온다, 영화 어쩌면 우린 헤어졌는지 모른다였습니다. 구린이들 굿굿까까 까꿍?
응? 아직 안 갔어? 다음 영상도 보고 가세요. 구독, 좋아요, 멍, 멍. 구독 두 번 누르면 안 돼. 앙!